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요 바루키리의 또래 같은 시리즈인 유니버살과학의 슈퍼 가워크 VF1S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크로스, 마크로스.
이것도 요거랑 같은 가격 200원이고요. 똑같이 요 가워크 그림이랑 밑에 발키리랑 가워크 그림이 두 개가 같이 있네요. 얘도 초전자 로보트 컨버트라 보이네. 이것도 뒷면에 설명서 여기 보면 이것도 똑같아요. 나의 또래는 두 종류가 있다. 두 종류. 이 옆에 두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요 뒤에 설명서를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부품이 조금 더 많은 것 같다. 네, 요것도 똑같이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고, 네, 러너 색상도 똑같이 파란색하고 하얀색으로 되어 있네요. 얘도 뭐 사출 상태가 아주 나쁘진 않고 일부 이런 찌꺼기들만 좀 제거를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요거는 머리가 없으니까, 자, 그럼 우선 팔 조립 먼저. 자, 그 다음에 다리 조립. 요것도 빡빡하네. 어우, 아, 손 아파. 손 아파라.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그러고 보니까 거워크 상태에서도 머리가 있구나. 아, 요게 머리 만드는 거구나. 그럼 머리 조립.
그러면 이제 윗부분 조립. 자, 이제 날개랑 몸통 전체 연결. 날개가 날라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무기들만 장착하면 됩니다. 어이씨, 뭐야, 이거 부러졌네? 그렇다면 본드 칠이죠.
됐어. 본드로 조심해서 무기 장착. 마지막 총. 총 얘는 한 덩어리로 되어 있네. 자, 슈퍼 가워크 완성했습니다. 네, 이것도 예쁘다. 조립이 생각보다 진짜 잘 돼요. 조립도 잘 되고 사출 상태도 아주 나쁜 편은 아니고 괜찮은 제품인데요. 날개도 이렇게 접히고, 아유, 반대쪽은 좀 뻑뻑하게 들어갔는데 여기는 살짝 헐렁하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 날개 가동, 팔도 가동은 요 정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다리, 네, 이렇게. 아유, 네, 예쁩니다. 네. 유니버살제 요 시리즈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엽고 예쁘네요. 네, 혁이메이션 오늘은 지난번에 이 바루키리에 이어서 나의 또래는 두 종류가 있다 라고 해가지고 이 유니버살 과학의 슈퍼 가워크를 두 종류를 다 만들어 봤습니다. 둘 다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예쁘네요. 일부 좀 빡빡한 게 있고 좀 손봐야 될 부분, 뭐 찌꺼기 부분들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접착제가 필요 없는 끼워 맞추기 조립 키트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접착제를 쓰고야 말았네요. 네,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있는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고요. 네, 그럼 오늘 추억의 프라모델 조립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추억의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혁이메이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